안녕하세요. 저는 JTN TV 송영윤 아나운서입니다. 다른 게 아니라 지금 김명철 우리 그 원장님을 오늘 특별히 모신 이유가 참 불치병들을 많이 치료하시고 여러 나라에 지금 다니시면서 이렇게 또 병원도 운영하시고, 예, 그리고 또 많은 환자들에게 그 못 고치는 병도 이렇게 많이 고친다고 해서 아주 유명하시더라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런 분을 오늘 모셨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특별히 모신 이유는 뭐냐면, 안 된다 안 된다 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건강을 미리 지킴으로써 좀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지 않는가 해서 오늘 우리 김명철 우리 원장님하고 같이 이렇게 대화를 나누게 됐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김명철 원장님 소개 좀 한번 해주시죠.
<laughs> 예, 저는 고향은 저 북한이고요.
네.
예, 제가 1992년도에 한국으로 이제 나와가지고 예, 예, 예.
어휴, 일찍 나오셨네요. 예.
동화은행을 근무하고 있다가 IMF 때 동화은행이 이제 없어지면서 예, 제가 이제 제 전직 그 직업인 침을 놓게 됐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넘어갔죠. 예, 예, 예. 예, 예.
제가.
아.
그래서 한국에서는 이제 북한 그 대학 졸업증 가지고 의사 자격증 가지고 어, 의료 활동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예, 많은 사람들이 이제 아파서 찾아오는 사람들은 이제 제가 많이 고쳐줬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음. 예. 그러게요. 많이, 많이 봉사 많이 하셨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그 원장님, 그 북한에서 얘기를 듣기는 5대째 지금 침을 놓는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예. <laughs> 예, 예. 네. 네, 저희, 그쵸.
5대째 이렇게 내려왔다며요? 할아버지로부터.
예, 맞습니다. 저희 고조 할아버지가 이제, 예, 처음에 이제 절에서 일을 하면서 이제 어깨 너머로 이제 침을 배워서 내려오기 시작한 게 이제 저까지 5대가 내려오면서 지금 이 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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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그러세요. 아, 저도 침을 맞았거든요. 근데 맞아봤는데, 아, 제가 침대에서 떨어져 갖고 이 어깨가 막 통증이 심하고 아팠는데, 이상하게 침 한 방 맞고 괜찮아졌어요. 손도 잘 올라가고. 그래서 야, 진짜 명의는 명인이시다. 저도 한의사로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고 전 세계 다니면서 지금 이렇게 무료로 치료 봉사를 하고 있는데 우리 원장님은 지금 캄보디아에 지금 있죠? 그 한의원이?
예, 예. 저는 캄보디아 프놈펜에 예, 제중원이라는 이제 병원이 있고요.
예. 프놈펜에. 예. 아, 예, 예.
또 시엠립에도 병원이 있습니다.
예. 근데 뭐 땅이 엄청 크시던데?
예. 아, 그 땅은 이제 앞으로 25.53헥타르인데 그 안에 이제 제가 불치병이나 뭐 이제 흔히 이제 예, 예, 힐링 센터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아, 그 타운을 만들려고요? 아, 이거 좋은 생각이시죠.
그래서 땅을 좀 구입을 했습니다, 이번에.
예.
예.
아이고, 예. 저도 그게 빨리 되면 저도 가서 좀 치료를 받았으면 좋겠네요.
아, 예, 예. 언제든지 오시면 환영합니다.
예, 예.
예.
한번 언제 시간 되면 한번 같이 한번 가시죠.
네네.
그래, 지금 한국에 잠깐 나오셨는데 한국에도 뭐 지금 안 좋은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예.
네, 그래서 좀 시간이 되시고 하면 봉사도 이게 다시면 좋겠다.
예, 우리 예, 예, 우리 저 박사님이 찾아주시면 제가 저 봉사 좀 하겠습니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예, 예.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있는 시간에. 예, 예.
아, 예. 아, 저는 뭐, 지금까지 한 20년 동안을 저는 무료 봉사로 예, 각 지역 다니면서, 지금 우리나라 한 30, 뭐, 한 6바퀴 돌았어요. 그래서, 낙후된 지역, 이런 지역에 가서 의료 혜택을 못 받는 그런 곳에 가서 치료를 해주고 했는데, 우리 저 원장님은 그냥 불치병 환자가 찾아오면 그냥 안 보내고 다 치료해서 낫게 이렇게 해주셨다 해서 참 보통뿐만 아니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니 근데 북한에서도 이렇게 고위 관리들을 많이 치료하셨다는 얘기가
네. <laughs> 예. 예.
있거든요.
예.
그래서
예, 사실은 제가 군에 입대할 때 일반 사병으로 이제 입대를 했는데 부대가 이제 세다 보니까 훈련이 많이 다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제 그 제가 침으로 고쳐주고 고쳐주고 해가지고 이 상급에 이제 보고가 되다 보니까 이제 평성의학대학에 호위총국 위탁 장학생으로 이제 가서 6년간 이제 한의 공부를 했습니다, 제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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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예, 어, 그러셨구나.
예, 예, 예.
아, 그래, 거기 계시다가 그냥 참 진짜 목숨을 걸고 한국으로 오셨는데, 한국이 어떻든가요?
<laughs> 예.
<laughs> 좋으신가요?
혹시 뭐 모든 게 다 북한보다는 훨씬 좋은데 딱 한 가지가 이제 그
예,
이 의사들이 너무 뛰어난 의사가 아닌 뛰어난 인재들도 많은데 그거를 이제 전혀 행위를 못하게 하는 그런 게 조금 아쉽지 않을까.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지금 이제 의료법에 이제 얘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물론 이제 어떤 뭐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 다른 나라의 자격증이 있거나 또 거기서 공부한 내용이 있으면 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을 주죠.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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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는 그게 좀, 예, 그런 제도가 아직까지는 없어요.
<laughs> 예. 네,
그래서 좀 아쉬운 바도 있고, 침구사 제도라는 걸 두고도 지금 그 활용 가치를 못하는 경우가 지금 있어서 참 저로서도 좀 안타까워요.
네. 예. 많이 아쉽습니다.
예, 예. 그래서, 예, 맞아요.
뛰어난 인재가 많은데, 예, 예.
예. 그래서 앞으로 이제 좀 그것도 달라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예, 우리나라도.
예, 그게 바람이고요.
예, 그래서, 예,
저는 힐링센터가 완성되면 여기서 빛을 못 보는 뛰어난 인재들을 저희 힐링센터에 모실 생각입니다.
예, 예, 예. 아유, 그거 좋은 생각이네요.
예, 예, 예.
근데 캄보디아 하면 좀 후진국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데, 거기가 그 좀, 그 침 맞고 그러면 비용이 좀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게 괜찮습니까?
저는 이제 캄보디아에서 침 놓는데 일반인들은 좀 싸게 받고요.
음, 네, 예.
고위층들은 한 번 침 놓는데 100달러씩 받거든요.
오, 예.
예. 근데 그 사람들은 100달러가 비싸다고 안 합니다.
오, 어, 예.
이제 어떤 경우에는 앞에 놓는데 100달러, 뒤에 놓는데 100달러.
음, 예.
예? 그렇게 가도 이제 고쳐주는, 고친 사람들은 한 몇천 달러씩 이렇게 고맙다고 돈을 내놓고 가고, 예.
아, 예, 예. 오, 어, 그래요? 예.
특히 저 방글라데시의 그 무슬림의 제일 높은 사람이 한 3년 동안 걷지 못하고 이제 휠체어를 타고 다녔는데 제가 고쳐줬더니 6만 달러를 내놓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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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예, 그래.
예, 고맙다고.
그렇죠.
예,
뭐, 자기가 못 고치는 병이었는데, 가서 6만 달러가 아깝겠어요?
예, 예, 예,
근데 고쳐지니까, 어, 참 놀랍습니다.
예, 예.
그리고 지금 앞으로 계획이, 있다면 어떤 계획이 있나요?
저는 지금 총체적인 거는 지금 어느 병원 가도 이제 이거는 원인 불명이다.
음, 음, 음,
또
그런 병이 많죠.
예, 불치병이다.
예, 음,
예? 이런 사람들을 제가 다 고치는 특히 뭐 그 아토피는 사실 별거 아니에요.
네, 음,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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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게 고치는 게. 근데 이게 양방에서나 한국에 와서 보니까 이제 이거는 불치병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어, 예,
제가 한국에서도 제가 몇 명을 고쳐줬어요. 예, 고쳐줬는데 물론 이제 제가 공짜로 다 고쳐줬지만은 이런 그 아토피 때문에 고생한다는 게 엄청나게 힘듭니다.
예, 어, 예.
이게 아토피 병은.
오, 그렇죠.
예, 예.
그게 불치병인데, 아, 근데 그게 침으로 됩니까?
예, 예. 근데 그거는 이제 침으로 고치면 이제 한 4, 5년 후에 재발할 가능성이 있고, 뜸을 이제 마무리해서 뜸을 떠주게 되면 죽을 때까지 재발이 없습니다.
예. 오, 재발을. 음, 예. 오, 그래요?
예, 아토피는.
아니, 제가 <laughs> 세계 아토피 협회 내가 연구소장인데, 아니, 제가 꼭 좀 배워야 되겠습니다.
예. 아, 그러세요? 예.
그것 좀.
예.
예, 그래갖고 세계 어느 나라 가든지 이 참 아토피 환자들이 너무 많아요.
음, 네. 예.
그리고 우리나라도 아주 심각한 거고, 뭐 지금 환자 수만 해도 지금 몇백만이 돼요. 그래서 음, 음,
제가 이게 말씀 도중에 죄송한데, 아, 의사들인데 정말 제대로 된 의사들이면 제가 아토피 고치는 법을 전수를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예, 예. 오, 그래요.
예, 근데 이건 그냥 돈만 알고 그냥 그 자기 기술을 배울 생각은 안 하고 그냥 이렇게 그 저 친구 사업에서 일하고 뭐 이런 사람들 고발이나 하는 사람들은 제가 안 배워줄 거고, 진정으로 내가 인류를 위해서 내가 치료를, 예?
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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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예, 예.
양심적으로 하겠다는 사람들은 제가 기술을 오픈할 수 있습니다.
오, 어, 그래요?
예, 예.
아, 그럼 한의사 선생님들 이거 들으셨으면 우리 김명철 원장님이 그 특이한 특이 체질들 또 아토피 이 환자들 치료하는 법을 공개한다고 하는데, 제가 이제 우리 방송을 통해 갖고요 공개 강좌를 한번 열도록 해서 우리 전부 다들 이건 배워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이거는?
아유, 뭐 그럼 좋죠.
예, 왜냐하면 지금 참 아토피가 지금 심각한 상태인데, 왜냐하면 지금 음식이 지금 변화가 되고 서양화 음식이 되다 보니까 또 인스턴트가 많아지고 하니까 체질적으로 이게 굉장히 지금 문제되는 아이들이 많거든요.
예. 네, 네, 예. 네, 네.
그리고 저도 아토피 환자였었는데 아토피라는 게 엄청 이게 고통이 심해요.
맞습니다. 예.
이게 또 겨울 되면 더 심해.
네.
그리고 밤만 되면 간지러워서 잠을 못 자.
그렇죠. 예.
울면서 제가 막 왕소금 가지고 예, 피가 나오도록 긁고 막 온몸이 터지고 예, 고름이 나오고 이랬던 적이 있어요, 저도.
예. 피가 나오게 긁죠, 이제. 예. 예.
그런데 지금은 좀 괜찮아졌는데 이게 숨는 경우가 있어요.
네. 예, 예.
좀 우리가 체질적으로 좀 면역력이 좀 강화되고 그러면 좀 들어갔다가 이게 또 면역력이 떨어지고 이 기력이 떨어지면 또 나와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거를 고쳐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아우, 그건 꼭 배워야 되겠죠. 그죠? 이거 시청자 여러분, 이 보시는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저희가 그 방송에서 한번 이렇게 공개 강좌를 한번 해서 여러분에게 이런 좋은 정말 노하우를 전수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너무 감사하고 이제 뭐 캄보디아의 힐링센터 짓는 것도 있고 이 방송을 보는 분들이 또 아, 나도 참여하겠다는 사람도 분명히 있어요.
야, 예, 그러죠.
이거 보고 아, 그 정도라면 아, 나도 좀 가서 치료를 받고 싶다.
예, 예,
또 거기에 좀 이렇게 투자를 해보고 싶다.
네,
이러는 분도 계시거든요.
예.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는 투자하는 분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잠깐만.
예, 그래서 이제 그 힐링센터를 건립하면 땅이 우리나라로 하면 한 7만 평 정도 되는 거죠.
예, 뭐 7만 6천 평 됩니다.
7만 6천 평이면 뭐 엄청난 그 땅인데요.
예,
거기에 이제 그러한 시설들을 다 갖추고 이렇게 한다면, 아유, 참 괜찮겠다. 여기서 캄보디아까지가 몇 시간 걸리죠?
예.
비행기로?
비행기로 5시간 정도 걸리는데 시엠립까지요.
뭐, 5시간? 네.
시엠립은 시엠립 공항에서 저희 땅까지 30분 걸립니다.
음, 예. 오, 30분.
차로. 예. 하고 조용하고 그냥 예, 공기 좋고 예, 아주 좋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계획도 있으시고 또 한국에 와서 좀, 좀 이런 의술을 담당하는 분들에게 이렇게 강의도 이렇게 와서 좀 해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아니 뭐 인류를 위한 것인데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저희 방송국이 좀 앞장서서 이런 캠페인을 좀 열까.
예. 예.
그래서 우리 한의사 선생님들이나 또 배우는 데는 뭐 다른 게 있겠습니까? 배우고자 저도 중국의 그 산골짜기 가서도 침을 배우고 했는데 뭐 여기 이 방송을 보는 아마 한의사 분들 중에도 아, 그래?
네.
그렇다면 한번 배워보겠다는 분이 계시면 자막이 나가요. 그러면 일로 전화를 놓주셔서 우리가 한번 가시기 전에 한번 그 날짜를 잡아서 그 노하우를 이게 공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많은 연락 바라겠고요. 그리고 아직 그 종교가 없으시다고 들었어요.
<laughs> 예, 아직은 예, 없습니다. 예.
아니, 이게 웬일입니까?
저는 목사면서 저는 뭐 의사지만 아니 예수를 안 믿으면 안 돼요.
예,
<laughs> 그래서 우리 원장님이 이제 신앙생활을 좀 우리 방송이요, 지저스 타임즈라는 우리 방송이 이 기독교 방송이에요.
예, 예, 네, 네,
근데 기독교 방송인데 이게 아마 처음일 겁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인이 아닌 분이 와서 이렇게 특집으로 이렇게 이 방송을 하는 거는 아마 처음일 거예요. 하지만 이 방송을 통해서 아마 분명히 이제 예수를 영접하시고 이제 예수 믿는 그때 또 한번 나오셔서 간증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이제 뭐 한국에 오신 김에 많은 곳에 이렇게 좀 아픈 사람들이 많아요.
네네,
많은데 이렇게 뭐 가서 좀 돌봐주고 한의사 선생님들 이렇게 알려줘서 많은 치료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일부고요. 이제 또 며칠 지나서 이제 얼마 지나서 이제 그 공개 강좌를 아마 이렇게 하는 거를 촬영을 해서 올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많은 시청 바라겠고요. 어디 몸이 안 좋으신 분들이 있으면 꼭 병원을 찾아가거나 또 괜찮다 이러고 놔두셨다가 큰 병을 갖지 마시고 꼭 치료를 할 수 있도록. 예, 그래서 오늘 캄보디아 제중원을 하고 계시는 김명철 원장님 모시고 우리 이제 앞으로 이제 많은 분들에게 좋은 치료 수를 이제 알려준다고 하니까 여기에 관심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많죠? 선교사님들도 이렇게 보시고 보실 수 있도록 또 영상으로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감사합니다.
또 다시 제가 이렇게 초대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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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네.